역류성 식도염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참 많으신 것 같아요. 밤만 되면 이렇게 속이 타들어가는 듯한 그런 통증 때문에 잠도 잘 못 자고 또 목에 뭔가 걸려 있는 것처럼 불편해갖고 음식 삼키기도 굉장히 힘들다, 이런 말씀 많이 하십니다. 처음에는 통증이 있어도 뭐 이러다가 말겠지 이렇게 싶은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대수롭지 않게 좀 여기다가 점점 증상이 심해지고 나서야 병원에 가면 또 치료도 쉽지가 않잖아요. 딱히 근본적으로 치료하는 약도 없고 좀 괜찮은가 싶다가도 툭 하면 재발이 돼서 굉장히 힘들어들 하십니다. 이 역류성 식도염은 아무래도 생활 습관이 만들어낸 질병이기 때문일 겁니다. 이 위산은 위에 담겨 있는 염산입니다. 위는 염산에 잘 견디도록 설계가 되어 있지만 위에 바로 위쪽에서 음식을 내려보내는 이 식도는 염산에 전혀 견디질 못합니다. 그래서 위에 염산이 식도로 역류해서 식도를 지속적으로 자극하게 되면 염증이 생기는데 이것을 우리가 역류성 식도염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역류성 식도염이 일어나는 이유가 위에 위산이 너무 많은 위산 과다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참 많으신 것 같아요. 부분적으로는 맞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여러 가지 이유에 의해서 위산 분비가 촉진되기도 하고 또 평소보다 많은 양의 위산이 역류하기가 쉬운 법입니다. 특정 호르몬의 이상으로 위산이 굉장히 많이 분비되는 특별한 병 외에 정상적으로 위산이 좀 더 분비되는 것 자체를 병으로 볼 수는 없습니다. 정상적인 성인의 경우에 위산이 하루에 한 1.5리터, 많게는 2.5리터까지 나옵니다. 위의 크기를 생각해 보면 엄청난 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위산이 많이 나와서 문제라기보다는 위산에 못 견디는 조직들이 위산에 노출되는 것이 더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역류성 식도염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위산 분비를 촉진하는 요소, 대부분의 식습관이 되겠죠. 이런 요소를 피하도록 하고, 두 번째, 식도가 위산에 노출되지 않도록 생활습관이라든지 자세를 개선해야 된다는 겁니다. 역류성 식도염은 생활습관이 만든 병이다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약으로 치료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음식과 생활습관을 바꾸는 것이 중요합니다. 역류성 식도염을 고치는 습관, 첫 번째, 야식을 먹지 마십시오. 야식은 역류성 식도염의 최악의 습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 먹고 바로 우리가 눕잖아요. 그럼 중력에 의해서 위산이 식도로 바로 역류합니다. 그래서 식사하고 나서 3시간 이내로는 눕지 말라고 환자분들에게 제가 많이 말씀을 드립니다. 만약에 내가 야식을 11시에 먹었다고 한다면 2시 전까지, 또 12시에 먹었다 그러면 3시까지는 눕지 않는 게 좋습니다.
역류성 식도염 때문에 야식 먹고 잠을 못 잘 수는 없는 일이잖아요. 11시에 내가 잠을 자야 되는 사람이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8시 전까지만 드시고 내가 12시에 잠을 자야 된다. 그러면 적어도 9시 전에는 모든 것을 마치셔야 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야식이 맵고 짜고 기름진 것들이잖아요. 맵고 짜고 기름진 음식들은 소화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위산 분비를 더 촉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평소에 속쓰림 심하신 분들 많이 드시지 않는 게 좋은데요. 하물며 한밤중에 맵고 기름지고 짠 음식을 드시고 바로 누워서 자는 건 위산 촉진에 식도 역류하는 것까지 시키는 정말 좋지 않은 습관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내가 야식 참겠다고 물 꿀꺽꿀꺽 삼키시는 분들도 더러 계십니다. 하지만 물도 너무 많이 삼키잖아요. 그럼 위산을 오히려 역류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잠들기 전에는 너무 많은 물을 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매일 같은 시간에 규칙적으로 그리고 천천히 드십시오. 우리 몸에는 생체시계라 그래가지고 누구나 다 생체시계가 있거든요. 잠자고 먹고 배설하고 움직이는 시기를 예측하고 미리 대비하는 식의 시스템이 갖춰서 돌아갑니다. 밥을 먹을 때가 됐다 그러면 그 시간에 맞춰서 위산을 분비해 놓는 그런 시스템이 우리 몸에 다 장착이 되어 있어요. 한 끼 식사 시간에 분비되는 위산이 최소 500ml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작은 생수병 하나, 페트병 하나 정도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시간에 제때 밥을 먹지 않잖아요. 그럼 그 위산이 한동안 찰랑찰랑하게 위에 차 있다가 역류하게 됩니다. 그리고 불규칙적으로 식사를 하게 되면 더 급하게 먹게 되고 많이 먹게 될 수밖에 없잖아요. 우리 뇌가 충분히 느끼기도 전에 급하게 드시면 더 많이 먹게 되기 때문에 위장이 가득 차게 되고 위장과의 이 사인이 엇박자가 나요. 맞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위산이 더 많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절대 급하게 많이 드시지 마시고 될 수 있으면 매일 규칙적인 시간에 꼭꼭꼭 씹어서 충분히 포만감을 느낄 수 있도록 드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이렇게 배를 꽉 압박하는 것들은 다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한때 이 보정 속옷이 정말 인기였잖아요. 역류성 식도염 환자분들에게 정말 제가 이 보정 속옷 입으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왜? 배에 이렇게 압력이 꽉 느껴지게 되면 어떻게 위산이 바로 역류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복부에 지방이 많으신 분들은 이미 그 지방으로 복부를 압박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거기에다가 보정 속옷까지 입잖아요. 그러면 역류성 식도염이 나을 수가 없어요. 보정 속옷뿐만 아니죠. 배를 압박하는 바지, 꽉 스키니 바지 같은 거, 그리고 너무 타이트한 스커트도 그렇고 꽉 맨 이게 쫄라면 벨트 이런 것들도 별로 좋지 않습니다. 특히 허리 아파가지고 이렇게 복대하시는 분들, 누워있을 때는 복대를 좀 더 풀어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위산 역류를 유발하는 음식 여러분 알아두시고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초콜릿, 토마토, 오렌지, 포도 같은 과일 주스, 페퍼민트 같은 종류의 차, 이게 위산 역류를 유발하기 때문에 이런 음식은 될 수 있으면 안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특히 피하셔야 될 게 바로 술입니다. 그 중에서도 와인하고 맥주가 위산 역류를 더 악화시킬 수 있으니까 내가 역류성 식도염이 심한 사람이다 그러면 와인하고 맥주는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음식은 아니지만 이 흡연이 역류성 식도염의 확실한 위험인자라는 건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위산 역류를 유발하는 음식과 음주 그리고 흡연만 자제한다 하더라도 역류성 식도염은 충분히 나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복부에 힘을 꽉 주는 운동. 복부에 힘을 살짝 줘보시면 복부 근육이 왜 짜는 듯한 느낌, 이게 짜여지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이렇게 복부 근육을 이렇게 쥐어 짜다 보면 그 영향으로 위산이 역류할 수 있습니다. 윗몸 일으키기라든지 복근 운동은 될 수 있으면 다른 운동으로 이렇게 대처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고 운동을 하지 말란 얘기는 아닙니다. 운동 종류하고는 상관없이 일주일에 3시간 이상 운동한 경우가 그것보다 적게 운동한 사람보다 역류성 식도염의 위험도가 낮아졌다는 연구 보도도 있습니다. 운동 강도가 높아질수록 위험도도 더 낮아진다고 하니까 산책이라면 조금 더 빨리 걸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매일 30분씩 일주일에 3시간 이상 운동하시는 거 제가 추천해 드립니다. 야식하는 거, 불규칙한 식습관, 그리고 배를 압박하는 보종 속옷 같은 거, 그 다음에 흡연이라든지 술, 그다음에 복부에 너무 힘을 주는 운동, 이런 거 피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위산을 역류하게 만드는 습관들만 개선한다 하더라도 역류성 식도염은 치료될 수 있습니다. 어떤 약보다도 효과적인 게 바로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데 있습니다. 오늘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속 타는 통증 잊으시고 꿀잠 주무실 수 있도록 오늘부터 당장 실천해 보시자고요.